선택이 많아질수록 좋은 건 더 확실히 드러납니다. 지금 가장 반응 좋은 제품들을 모아봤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리뷰 분위기가 안정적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계속 찾는 사람이 많다는 게 강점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모든 수치가 상위권, 지금 가장 핫한 제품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